네, 안녕하십니까. 8월 14일 금일 영상 미래 반도체 관련해서 종목 분석 요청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엔비디아, 삼성전자의 수혜, 세계 유일의 메모리 AS 센터로서 미래 반도체 굉장히 좋은 종목으로 현재 상승세 랠리 굉장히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일단 8일과 9일 사이에 이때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여러분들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2분기 수출 역대 최고치 달성한 만큼 우리 살펴봐야 됩니다. 자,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VIP 4일 무료 체험 신청하기도 여러분들께 마지막에 오픈해 드릴 거기 때문에 이거 관련해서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본 영상 시작할게요. 자, 우선 여러분들 이렇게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코스닥 새내기주 미래반도체입니다. 시총 2천억대 회복 이미 해줬고요. 수출로서 반도체와 자동차의 비중 30%가 넘어가면서 역대 최고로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은 9일 종가 기준 상한가에 이어서 오늘 기준 최고치 누적으로 27%나 상승을 기록해주면서 상승세를 지속해주고 있는 만큼 우리가 왜 살펴봐야 되는지 알아야겠죠. 여기 옆에 보시면은 제가 우선은 영업이익 그리고 PER, ROE 이렇게 여러분들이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연도별로 이렇게 밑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PER은 낮을수록 좋습니다. 여러분들 점점 낮아지는 수치 이렇게 보이실까요? 예상치까지 굉장히 낮아지고 ROE는 높아지는 게 좋죠. 점점 올라가는 게 이렇게 잡힙니다. 그만큼 지금 주가가 현저히 낮다는 거고요. 현재 상태로만 봤을 때도 굉장히 우리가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도체 산업과 관련해서 차트 보면서 지금 바로 여러분들께 꼼꼼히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미래 반도체 차트 한번 보면서 같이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금일만 하더라도 18%의 높은 상승률을 지금 기록해주고 있고요. 300만 주 이상 걸렸습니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누누이 말씀드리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거래량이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작년 12월 달 이때 연속적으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최고가 26,000원 찍어줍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조정 박스권 한번 나와주고 하락이 나와주죠. 하락 그림이 나와주면서 단기적으로 일단은 반등 잡아줄 수 있는 구간이 나와줍니다. 최저가 9,750원까지 밀려주면서 반도체의 훈풍과 같이 지금 이제서야 상승 탄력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이 구간에 반도체가 굉장히 나와주고 있는데 미래 반도체는 유통사인 만큼 조금 늦게 반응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알고 계셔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최근 거래량 6개월 전에 거래량을 똑같이 수반하는 지금 상승 탄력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이 박스권 구간을 다시 한번 탈피할 수 있는 구간이 왔고요. 여기 선을 이렇게 그어보면 금일 18,000원 구간 이 저항 매물대 1차 한번 소환은 해줬습니다. 아마 저는 이게 단기간으로 뚫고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왜냐? 국내 반도체의 지금 제조사 핵심 유통 파트너로 안정적인 실적 회복 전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유통사고요. 여러분들 유통 실적과 더불어서 지금 굉장히 나와줄 수 있는 상황. 그리고 반도체 업황 부진에 최근 주가 부진이 불가피했는데 사실상 메모리 업황 반등을 기점으로 주가 상승 구간 재진입의 기대감까지 깔려있는 상황으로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크게 제가 제목을 달아드리면은 높은 진입장벽 위에 안정적인 실적 회복이 전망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종목 바라봐도 좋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시스템 반도체 매출 비중이 2019년 26%에서 24년도 49%까지 상승을 합니다. 여러분들 49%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사업 강화로 신규 거래선 확대 및 실적 안정성 효과 기대를 우리가 가질 수 있고, 현재 사업 부문별 매출 비중은 메모리가 51%, 시스템 반도체 49% 수준으로 유사하나 시스템 반도체 비중 확대를 위해서 차량용 반도체 유통을 공략을 한다고 합니다. 국내 유통사업권 해외 매출 수출 확대를 위해 아시아 등 여러 수출을 방안을 모색하는 만큼 저는 이 자리도 괜찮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목 분석의 의견으로는 현재 상황은 나아지면 나아졌지 절대 떨어질 수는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종목들을 어떻게 크게 잡아갈 수 있냐? 반도체, 여러분들 반도체 섹터 지금 잡아갈 구간의 소부장 관련 섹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렸죠. 유통사들 지금 부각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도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은 상황에서 제가 과거 이전 주력주로 굉장히 크게 한번 가져간 종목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대아이티아이고요. 단기간 동안 416% 이렇게 수익을 달성해드린 만큼 바닥권 매집 기회를 포착을 해서 이렇게 올려주는 그런 상승 탄력 한번 여러분들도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전에 남북 정상회담이라는 굉장히 큰 모멘텀이 지금 최대 수혜주로 발현된 만큼 추천 후에 두 달 만에 416% 이렇게 수익을 달성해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보고 있는 지금 반도체 관련주 이 밑에 있는 섹터들 제가 딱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지금 프로젝트 잡아드릴 건데 이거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 꼭 연락 주시면 되고요. 어떻게 연락을 주냐 지금 바로 설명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문자 4번만 주시는 분들 제가 관련해서 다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보들 꽤 텔레그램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고 과거 이전 카톡으로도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 여러분들께 찐 종목 수혜 어떻게 가져가는지 지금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반도체 쓸어 담아도 좋은 상황입니다. 언제까지 단순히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대형주만 사셔가지고 들고만 계실 건가요? 업황 반등의 기대감과 유통주의 수혜감 등 더 빠르게 움직일 종목은 발굴해놨습니다. 궁금하신 분 아래로 문자 주시고요. 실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784-9396으로 문자 4번만 발송해 주시는 분들 제 채널 아래 댓글 통해서 추가적인 정보도 드리는 만큼 꼭 편하게 문자 주시면 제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제 영상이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